아, 요거 전에 한 번 있기는 했는데 그 세계로교회 손현보 이 사람 지금 들어가 있죠. 근데 이게 점점 점점 나오는 얘기가 이재명 대통령의 그 살인교사 하고 매우 지금 농후해요. 그죠? 김진성이 단독 범행으로 마무리가 됐었는데 어떤 나오는 증거들, 그러니까 증거라고 하면 하나하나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 거긴 한데, 음, 김충식하고 문제에 있, 있던 부분하고 또 이 김진성을 운전해 준 사람, 그때 거기다 데려다주고 뭐하고 운전했던 사람이 그 교인이라고 그러잖아요. 세계로 교회. 근데 이 사람이 무슨 뭐 신협인가 무슨 은행에 근무한다? 예. 그런데 이분이 지금 건강이 되게 위독하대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셨나? 그 봉지욱 기자가 그 유튜브에 나와서 얘기하는데 이게 이제 지금 유일한 어떤 연결고리나 증인이 될 수 있는 이 사람이 지금 위독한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또 여기에 이제 국정원이 테러가 아니다라고 했던 부분, 그런 걸로 인해서 그냥 그때 그 김진성 단독 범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가 됐는데 요 상설 특검을 갈 수 있나, 그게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내용이었는데 이거 누가 법, 법안을 또 발의해주고 또 해야 되잖아요. 자, 이재명 대통령 어, 살인미수 사건, 네. 여기에 이 살인교사에 관한 부분들이 상설특검을 가서 진실이 밝혀질까? 할게요. 가능성이 있네요. 매우 만족스러울 정도로 깔끔하게까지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어느 정도 성과가 있는 걸로 보여지거든요. 네.
그 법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요거 생각하고 계신 의원님이나 어, 있을 것 같아요. 예, 정의카드의 삼wands. 어, 요거를 더 노력해서 어떻게든 진실에 접근해야 되겠다 하는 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두려워하는 모습의 사소드가 나오긴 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이 그 운전한 그 사람이 어, 그냥 이렇게 가면 어떡해? 어, 건강이 위독한 상태라고 하니까 참 요게 이 사람이 이제 유일하게 그걸 진실을 말해줄 수 있는 사람? 근데 모르죠. 그 사람도 그냥 단순 운전만 했을지 몰라요. 그거는. 아, 좀 그것도 한번 볼까요? 그냥 데려다 줘라 했으니까 데려다만 준 건지 아니면 정말 그 살인 사건에 대해서 그 살인 교사한 부분에까지 알고 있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지만 그래도 그 시간에 태우고 뭐하고 했다. 이거 손현보가 시켜서 갔다 왔다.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성과일 수 있죠. 음, 이 사람은 그 건강이 위독한 운전자는 얼마나 알고 있었나. 그게 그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을 어, 한테 상해를 입히려, 그러니까 이제 시해하려고 가는 거를 알고 있었나 볼게요. 그걸 알고 있었나? 어, 이 사람은 단순 심부름꾼일 가능성이 더 높아요. 예, 그 운전해 준 사람. 단순 심부름꾼일 가능성이 더 높다. 그냥 컵에 이 번이고요. 십 컵에 십 번 컵에 에, 또 에, 구 번, 아, 십 번 Wands. 그냥 음, 데려다 주라 하니까 데려다 준 게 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사람은. 근데 지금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도 중요하겠죠? 아, 이거 나한테 그거 시키려고 운전시켰네 일 수도 있잖아요. 지금 현재는. 그 당시에는 그랬는데. 자, 이 운전자분이 태워줬던 그 사람이 그 내용으로 갔다라는 거 지금은 알고 있나? 음.
이 사람 알아요. 알아. 이 사람이 그 김진성이 살인 계획을 갖고 거기에 갔다라는 거는 몰랐고 운전만 해준 것 같고요. 근데 사건이 일어나고 난 후에 그거를 이게 그거구나 하고 저 사람이 그렇게 해서 거기다가 태워다 주라 했구나 하는 게 아니야 하면 알아요. 펜타클의 왕의 펜타클의 십 번 심판입니다. 알고는 있는데 한 십구잖아요. 천사와 악마의 카드, 불사조의 카드. 이 사람 어쩌면 약간 좀 진실이 밝혀지기 바라는 마음도 없지 않을까? 있을 수도 있는 것 같네요. 예, 있을 수도 있는 것 같다. 근데 자기 딴에는 그때 밝힐 수가 없었겠죠. 내가 이렇게 태워다 줬어요 하는 얘기를. 왜냐하면 이 내부의 인맥이 더 중요한 상황이었을 테니까요. 음. 죽기 전에 이 사람이 밝힐 가능성이 있나? 가능성이 없지 않다. 그 운전자. 뭘로? 요 글로 남길 가능성도 있는데? 글로. <laughs> 글로 남길 가능성도 있어요. 네, 밝힐 가능성이 있어요, 이거. 이분이 어느 정도 건강 상태인지 모르겠는데 건강 상태가 어느 정도일까? 근데 마지막에 한 피를 남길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건강 상태는 안 좋아요. 이분 안 좋아요. 건강 상태 안 좋고 가실 날 얼마 안 남았을 수 있어요. 네. 육 번 소드 요단강 건너갈 때 나와요. 이런 카드. 지금 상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건강 상태가 안 좋은데 말을 그렇게 잘하는 상황이 아닐지도 모르겠네요. 아까 펜타클의 시종은 이게 뭐 한 필 쓸 수 있어요. 응, 뭐 좀 남길 수 있어요. 그 다잉 메시지처럼 뭐 좀 내가 이제 마지막에 이런 거 조금 할 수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. 아, 어려요? 아, 그래요?
어, 요거는 상설 특검으로 갈지까지는 애매합니다. 그렇지만 어떤 밝혀낼 수 있는 가능성이 없지 않다. 수사에 대해서. 음, 있어 보이는 모습이고, 이 운전자 건강 위독하다는 그 운전자는 지금은 진실을 알고 있을 것 같다인 거고요. 진실이랄까 그런 이제 내가 그렇게 누구의 지시로 갔다 왔다 이런 거. 근데 좀 남겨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좀 있네요. 네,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테레비로 이렇게 나오면 이 사람한테 또 위해를 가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지금 상태로 봐서는 그렇게 진짜 사실 날이 얼마 많이 남은 것 같은 느낌은 아닙니다. 네.